오늘은 카트, 오늘은 카트, 오늘은 카트, 오늘은 카트. 오늘은 카트. 오늘은 카트, 오늘은 카트, 오늘은 카트, 오늘은 카트, 오늘은 카트. 오늘은 카트 합시다. 갑니다. 랭게임으로 돌립시다. 오늘은 카트, 오늘은 카트. 갑시다. 랭게임이라서 무한 부스터가 안 되는데. 갑니다, 카러플! 아우, 진짜. 아, 실수가 오히려 고마운 법. 일단 부스터 냅두고 갔다가 지름길에서 부스터 딱 써서 지름길 타고 6, 6, 6등? 아야. 그다음 호호 이쪽이 꿀잼이거든요. 호페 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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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최고 길망러. 길망러니까 내가 저런만 탄다. 호샤.
이거 집에 병원 서류 갖다 준 거 이거 도로 다 가져온 거지?
쥐라기 공룡은 제가 잘 못해서
저기 있는 거 봉투
또 가져온
일단 저
또 가져왔더니?
그거야. 도로 갖고 온 게 아니라 그거야. 새로 갖고 온 거야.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다 낼 거
이제 간다. 자,
갖고 있는 거지?
지름길 타서
연말에 회사에다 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거 하려고 달라고 했어.
뭐?
연말에 그거?
여기서 지름길 나이스.
원래 자기 갖고 있었잖아.
지름길 타고 가자.
근데 서류 갖고 있는 건 이미 보험에다가 다 했어.
영상 찍으면서 하고 있지만
아, 이거 다 내야 돼?
내야 돼. 그래서 그거 내고 그걸 다 새로 끊어달라고 했어.
올해 거 쭉 다 해서 끊어달라고 했어?
응, 응.
어. 2020년 거만 뽑아보지?
19년 것도 그냥 다 해달라.
왜 19년 건 필요 없네?
최고 길망로 저한테 2등 뺏기고 나갔죠.
20년 거만 달라고 하지.
붕시죠?
그래서 10,000원 낸 거야?
차,
CD 듣는데 10,000원이야?
CD가 아니었는데.
허, 허.
MRI CD가 CD 값이래.
잠만요. 허, 잠만.
저거는, 저것도 있어야 되는데?
CT?
응?
잠만요. 제가 저기 옆에 있는데.
그 영수증 플러스 저거 내야 되잖아. 그 의사 소견서.
역시 취약. 롤코. 화면이 흐릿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안 찍어놨네? 그냥 사진만 찍어놓으면 되는데.
잠만. 잠만. 완주, 완주, 완주!
사진 찍어놓으면 되는데, 그거.
하! 겨우 됐다.
사진만 찍으면 되는데.
그래도
겨우 됐죠?
해가지고
다 어차피 그거 우리는 제출하는 게 아니라 사진 찍어가지고 아 그거 다 그냥 사진 다 찍어놨어야지 까먹네.
빰빰빰. 판다 배지와 배지. 골드 2거든요.
그냥 제출하는 거는 몰라요.
랭겜.
걔네들. 어차피 사진 다 찍어놓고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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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일도 갔다 올게 그럼. 진짜서.
화면이 흐릿하더라도.
더 구하기가 힘든 것 같아.
구하기 힘든 게 아니라 돈 내야 되니까.
그 사람 그만뒀잖아.
뭐
유현수.
어.
그 다른 사람 있어서. 아, 이거 봐.
사투리?
응,
에너지 크리스털.
진짜 90년대 스타일로 갔네?
응, 이거.
이번 주에 또 하나? 나 저번 주까지 못 봤는데.
보세요. 간지. 호랑이도. 와. 베개 꺼내서 자는 거 보스. 빨리 자란 말이야.
이상순이 효리한테 그랬다며. 너 자기가 굉장히 많으니까.
오케이. 자,
응?
활동, 활동 많이.
랭겜으로 돌립니다. 랭겜 2초 만에.
이상순이 이효리 바람 폈다고 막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빌리지 말리 장선
연예인들 많이 만나봐야 바람만 핀다.
갈게요.
어떻게 이효리가 그러냐.
그치, 제일 젊은 아내 만날 수 있잖아.
터보 쓰고 1호 1호 1호.
결혼하면 돈 많겠다. 진짜 급 스타겠다. 사진 감 좋겠다.
여기 맵을 잘 몰라가지고 끽 되고 끽 되고. 일단 제가 1등이죠.
근데 괜히 구설수 오르면 이미지 폭망이야.
오, 1등 뺏길 뻔했죠?
그래.
뺏겼죠?
차라리 만나면은 그냥 B 만나면 되겠다.
오, 다시 추월했네.
B. 아니야?
싫어.
B 만나면 되잖아. B로 어차피
다시 추월했네. 망했네. 아휴,
안 돼. 저는 괴롭히는 거지.
망했네. 영상 찍고 하느라고 이거 화면이 잘 안 보여서.
괴롭히는 줄 알고.
잠깐만, 뒤에 마리드. 아우 아우. 잠만! 잠깐만! 맛 좋은 라면. 어? 아, 기가 막 박히네. 와, 망했네.
아, 정어도 이때는 어리다.
아우, 아우.
와, 진짜
그치?
뭐야, 진짜 고민되고.
어?
그렇게 나 보아 실제로 봤는데.
일단 부스터
어디서?
학교
채울게요. 오, 오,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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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쌤 얘기했지.
아, 잠만. 저 버스트, 잠만, 버스트, 잠만, 잠만,
민덕이 왔을 때, 민덕 옆인데, 민덕 거기 승환이랑 흥미 다녔잖아. 그래서 걔네 축제 때 갔었는데, 그 축제에 오는 가수가 보아야.
잠만요. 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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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우리는 학교 선배라고 그냥 포지션.
우리는 잠깐만 쉴게요.
아유,
잠깐만,
걔 와가지고.
응.
잠깐만.
글쎄.
갑자기 쉬어요.
고등학교 축제.
아, 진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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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대박. 그리고 콜라떼. 내가 콜라떼 싸이 온다고 그랬는데 싸이 안 오고.
우리는 믿어요.
그 유명한 학교야.
슉.
잘 다녀야 돼.
잠만.
그냥
마지막엔 언제나 인성질.
7700.
빠라바바라바바라바바 빠라바라바라바라.
세네 곡 부르고 그냥 가니까. 싸이가 근데 축제 전문이었잖아. 막 소주 막 한 병 원샷 때리고.
친구 추가.
걔네 DJ들끼리 한창 축제 가야 때.
저 사람 인성질하죠. 잠깐만, 1, 2, 3등이 다 퍼플이네. 자, 그러면은 오늘 카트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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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라고 아픔하지 말고.
포지션은 남자들
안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은 마치겠습니다. 안녕.
원혁
빠빠띠라빠빠.
이승환도 초대했다가 했다.
자네 드디어. 안녕.